다음, 이번엔 깰 수 있을까? 뭐, 이거 진짜 어려운데? 이거 이성 맞냐? Hardest two star level. Hardest two star level. 굳이 블랙, 불, 불, 그, 진짜 역대급 대각선 그 줄타기로 도배를 된 왕관이라든지 아니면 뭐 대각선 줄타기라든지 그런 대각선 아니면 뭐 대각선 줄타기라 대각선 그게 어려워지는 근거가 된다고요. 대각선 줄타기, 스위치 서핑, 대각선 어려움 성급에 비해 불랩이 원인이에요. 선수들이 움직이는 거군. 어허!